자, 여러분, 이제는 AI가 노래도 만들어주는 시대가 왔습니다. 일단 먼저 한번 듣고 가시죠.
햇살이 나의 얼굴을 비추네. 가슴 속에 희망이 넘쳐나.
네, 들어보시면은 꽤나 그럴듯하죠. 그러면은 인공지능으로 1분 만에 나만의 음악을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Suno AI라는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Suno AI, 네, SUNO AI 적어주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 이 아이콘의 Suno AI 홈페이지에 접속해줍니다. 접속하시면 우상단에 Make a Song이라는 버튼이 있고요. 들어가셔서 좌측에 Creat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누르시면은 이거는 제가 미리 만들어둔 노래라서 이렇게 나오는데 원래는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때 여기서 Song Description이라는 이 부분에서 원하는 음악을 설명해 줍니다. 예를 들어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제가 프롬프트를 입력해 봤습니다. 한글도 지원이 되니까 이렇게 한글로 적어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Create를 눌러주시고요. 기다리면 AI가 노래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한 번에 두 개씩 만들어주고요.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완성된 노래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너와 함께 하고 싶어. 흰 눈이 내려오는 거리를 거닐어.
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된 걸 볼 수가 있고요. 한글로 적어서 그런지 이렇게 한글로 된 가사까지 알아서 AI가 만들어줬습니다. 이렇게 노래 커버 이미지도 만들어줬고요. 이렇게만 보면은 하나의 진짜 노래 앨범 같죠? 그래서 나만의 개성이 담긴 음악을 이렇게 AI로 만들어 볼 수 있고요. 특별한 기념일에 한번 사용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50 크레딧을 처음에 주니까 꼭 무료로 한번 먼저 사용해 보시고요. 그러면 이상으로 AI로 음악을 만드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